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쏘울맛집입니다. 드디어 이천이십이 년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고 계시죠? 십이월 삼십일일 커뮤니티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천이십일 년 맛집 베스트 영상을 뒤늦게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방문했던 맛집들 중 가장 맛있었던 곳들을 선정해봤는데요. 제가 순위 매기는 걸 워낙 좋아해서 순위도 매겨보려고 합니다. 맛뿐 아니라 서비스, 위생, 가격 등도 적용했고요. 그런 모든 것들을 포함한 재방문 여부로 순위를 매겼습니다. 그러니까 그 식당을 다시 가고 싶냐 아니냐가 판단 기준입니다. 제가 먹고 제가 느낀 걸 판단하는 지극히 주관적인 순위인 만큼 모든 분들의 생각과 같을 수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사장님, 사모님 두 분 모두 중국분으로 동북 삼성 쪽 요리를 내는 집인데요. 우선 맛은 대단히 훌륭합니다. 먹다 보면 지갑 거덜날 정도로 맛있어서 계산할 때 깜짝 놀라죠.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그럼 안주 한 개만 주문해서 드시면 됩니다. 내가 맛있어서 이것저것 먹다 보니 지갑 거덜난 건데 그걸 이 집 가격 탓하기도 그렇고요. 음식값보다 더 큰 문제는 소주를 팔지 않는다는 점이었는데요. 이 집에 음식만 드시러 가시는 분도 있겠지만 대부분 술 드시러 가시는 걸 텐데 소주를 팔지 않기 때문에 가격이 확 올라갑니다. 연태고량주 중짜리 한 병만 먹어도 삼만 원인데 남자 둘이면 연태고량주 대짜는 먹어야 하니까요. 소주 말고도 이 집의 더 큰 문제점은 카드 결제가 안 된다는 점입니다. 소주 안 파는 것도 한국 술 문화에선 대단히 불편한 요소잖아요. 근데 카드 결제가 안 된다는 건 분명 문제의 소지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맛만 놓고 보면 십 등이 아니라 일 등을 해도 뭐라 하기 어려운 집이지만 말입니다. 추천 메뉴는 홍소스 쯔또우와 동파육 그리고 바지락 볶음을 들 수 있는데요. 특히나 홍소스 쯔또우 같은 경우 떠올리기만 해도 달려가고 싶을 만큼 매력적인 요리였습니다. 소스랑 같이 스푼으로 한입 떠먹었을 때의 그 부드러움은 정말이지, 아, 이 요리 하나만으로도 재방문할 이유는 충분하지만 서비스 때문에 점수 확 깎여서 십 등입니다. 팔십 년 전통의 해장국집입니다. 다 먹고 나면 입술이 번들번들할 정도로 기름지고 굉장히 깊고 진한 해장국입니다. 해장국 먹고 나면 와, 해장 잘했다, 이 정도가 대부분이잖아요. 이 집은 선지와 우거지 양이 많고 기름지고 진해서인지 먹고 나면 진짜 든든하게 몸보신 잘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비주얼은 그로테스크하지만 맛은 헤비 쪽에선 인생 해장국 중 한 곳입니다. 만약에 이 집 사장님께서 쇄국정책이 느껴지는 모습을 조금만 내려놓으신다면 전국 십 대 해장국에 충분히 들지 않을까 싶은 그런 해장국입니다. 그래도 전 이 집 사장님의 그런 폐쇄적인 모습도 좋고 좁고 허름한 이 식당도 좋습니다. 장인의 모습이 느껴진다고 할까요? 유명해지는 것도 관심 없고 화려하고 세련된 식당도 관심 없고 그냥 밤새 정성 들여 끓인 해장국을 사람들이 맛있게 먹으면 된다는 이 집 사장님의 그 철학이 좋습니다. 다만 홀이나 주방의 위생 그리고 조금은 딱딱한 모습은 재방문을 꺼리게 하는 요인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백반집입니다. 서울에서 이런 퀄리티의 백반을 육천 원에 먹을 수 있는 집은 많지 않다고 생각되는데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김치를 제외하고 국 밑반찬 모두 다 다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있겠지만 대부분 구첩반상입니다. 특히 금요일은 제육볶음 나오는 날인데 대기줄 끝도 없으니 참고하시고요. 육천 원에 맛도 그저 그런데다 반찬 가짓수만 많은 집은 많은데요. 그런 집이었다면 베스트 맛집에 선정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무한리필인데다 눈치 볼 것도 없이 반찬 떨어지면 알아서 물어보십니다. 반찬 더 드릴까요? 라고요. 바쁘셔서 못 보셨을 때는 그냥 더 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소심해서 못 하시겠다고요? 그럼 밥 숟가락 놓고 직원분 쳐다보고 계세요. 그럼 언젠간 물어보실 겁니다. 반찬 더 드릴까요? 라고요. 맛은요, 반찬 한 가지만으로도 밥 한 그릇 다 먹을 수 있는 맛입니다. 간도 또 알맞고 맛도 작살인 반찬들이 그득그득합니다. 그리고 이 집은 맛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데 그건 태어날 때부터 친절한 사람들이 일하고 있는 집이라는 겁니다. 친절은 기본이고 사장님, 사모님, 직원분들의 인성이 밥 반찬만큼이나 훌륭한 집입니다. 친절한 말투, 손님을 대하는 태도 등등 가보시면 압니다. 들어서면서부터 다 먹고 나올 때까지 무지무지 행복해지는 집입니다. 망우동의 오래된 설렁탕 집입니다. 설렁탕 집이긴 한데 불고기도 잘하고 곱창전골도 잘하고 두루두루 다 잘합니다. 서울에 있지만 전국 어디에 내놔도 가성비 맛집입니다. 그럼 음식들의 맛이 떨어지냐고요? 가격 대비가 아니라 그냥 맛이 훌륭합니다. 특히 이 집 불고기의 퀄리티는 요즘 단짠단짠 불고기들과는 궤가 다르지만 오십 년 내공이라고 해야 할까요? 내공이 다른 불고기입니다. 요즘 불고기는 달고 달고 또 단데 이 집 불고기는 살짝 달큰하면서도 슴슴 슴슴합니다. 짜지 않아서 안주로도 좋고 밥반찬으로도 좋았는데요. 어딜 가도 이런 불고기 제대로 하는 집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거기다 일 인분 만원에 말이죠. 설렁탕도 좋습니다. 국물 무한리필에 잘 삶은 부드러운 고기, 진한 사골 국물, 소면 등 갖춰야 할 건 다 갖춘 설렁탕입니다. 지금은 집과 두 시간 거리라 자주 못 가지만 가까이 살았다면 일주일에 한 번은 갔을 찐맛집입니다. 친절은 물론 위생도 모두 다 훌륭했고요. 칠십 넘으신 할머니와 따님께서 운영하시는 분식점이고요. 이 집 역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맛, 친절, 위생 세 가지 모두 훌륭했던 집입니다. 그 중에서도 맛은 퍼펙이라고 해야 할까요? 주변 분식집 어디서나 흔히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인데 퀄은 완전히 다른 레벨이었습니다. 화들짝 놀랐다고 하면 개오바 떤다고 하시겠죠? 근데 한 입 먹자마자 정말 놀랐습니다.
아, 진짜 맛있다.
뭐가 이렇게 맛있지? 이거 그냥 열무국수인데? 이거 면볶이잖아. 엄청 많이 먹어본 음식들이라 더 까다롭게 다가갔는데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퀄리티였습니다. 특히 열무국수는 올해 먹은 음식 중 일 등이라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맛있었고요. 재료의 신선도와 음식의 간은 기본이고 맛을 해치는 게 하나도 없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모든 게 완벽하게 조리되어 있었습니다. 국수나 라면의 익힘 정도부터 열무의 식감까지도요. 어렵게 얘기할 것도 없이 그냥 이분들 음식 솜씨가 보통 분들이 아니십니다. 몇 번 더 가서 김밥이랑 콩국수도 먹어봤는데 가격 대비고 뭐고 그냥 무조건 맛있는 집입니다. 열무국수는 진짜 맨날 한 그릇씩 들이키고 싶습니다. 여름이고 겨울이고 날마다요. 겨울이라 추워서 입이 얼어붙어도 말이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만들어 놓은 게 이게 다라서요. 다음 영상은 진짜 빨리 업로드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도레미파솔 솔솔 솔. 진달래 피고 새가 울면은 두고두고 그리운 사랑, 꽃잎에 입 맞추며 사랑을 속삭여줘요 라고요. 라고요. 꼭 한 번만이라도 가봤으면 좋겠구나 라고요. 니오 맞쩌러 개쩔어.
니오바쩌러 개쩔어. 니오바쩌러 니오바쩌러 개쩔어.
개쩔어. 니오 맞쩌러 개쩔어. 소주가 미친듯이 들어갑니다. 마시자 마시자 술을 짝짝 마시자. 노래가 저절로 나옵니다. 소주 한 잔 물면 귀에 들려오던 네가 좋아하던 멜로디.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 오늘도 옷고름 씹어대며 산제비 넘나드는 성황당길에 꽃이 피면 식사 준비 다 됐다. 다 같이 먹자. 시원한 바람 솔솔 불어 상쾌한 마음. 밥그릇은 노래하고 저는 뛰논다. 즐겁게 감사하며 맛있게 먹자. 랄라랄라라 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랄랄랄라 랄라랄라라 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 밥, 국, 김치!